네, 안녕하세요. 천안 불당동에서 브로업피자를 운영하고 있는 모레띠입니다. 저 망해가는 가게를 운영하고 있고요. 자, 오늘은 내가 가게를 오픈하면 성공할 줄 알았는데 최단기 내, 뭐 단기가 아니더라도 언젠가는 망했을 때, 가게를 오픈할 때 누구나 다 성공을 꿈꾸잖아요. 근데 가게가 망했을 때 무슨 기분일까요? 제가 무슨 기분이냐고요? <laughs> 일단 저는 결혼했어요. 저는 지금 구 개월 된 딸내미가 있고, 어, 집은 부천인데 천안까지 이사를 왔어요. 또 와이프는 오기 되게 싫어했는데 다 친구들도 그쪽에 있고 저도 부천 사람이고 와이프도 부천 사람이라 억지로 진짜 강제로 데리고 내려왔는데 저 성공할 줄 알았죠. 누구나 그랬듯이. 근데 망했습니다. 그것도 최단기 내로. 보증금도 까먹고 있는 상황에, 아, 집에 생활비도 참 쉽지가 않은데 애도 있고 이래가지고 와이프는 지금 일을 안 하거든요. 제가 큰 소리 뻥뻥 치고 내려와가지고 지금 다니던 회사도 그만두고 내려온 마당에 지금 제가 미치겠죠. 저 배, 배 탈 생각도 했어요. 배 탈 생각도. 약간 빚이 만약에 가게를 지금 문 닫았을 때 월세를도 지급해야 되고 빚도 있기 때문에 그게 저 혼자선 감당이 안 돼요. 와이프랑 맞벌이를 해야 되는데 그 애는 지금 돌도 안 됐는데 어린이집 보내야 되고 또 와이프도 맞벌이 해가지고 참 빚을 같이 까야 된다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. 저 혼자 감당을 해야 되는데 혼자 요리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요리업이 월급이 세지가 않아요. 아, 그래 뭐 어떻게 합니까? 그 뭐 돈을 어디서 뭐 사채를 쓸 수도 없고 메꾸려면은 배를 타던가 진짜 해야죠. 근데 아직은 뭐 가게가 아직 문을 닫은 건 아니니까 그래서 열심히 해보려고 해요. 최대한 살려보려고 아직 혼자 있지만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, 저는. 그래서 열심히 해보려고요. 근데 일단 제가 심리 상태를 <laughs> 말씀드려야 되니까, 심리 상태요? 막 자살하고 싶다, 막 죽어야지 이런 생각은 안 해요. 근데 웃긴 건 저는 되게 사교적이고 되게 밝은 성격이거든요. 되게 긍정적인 사람 중에 한 명인데 문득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. 아, 죽으면 다 끝나나? 막 심리 검사 같은 거 하면 내가 죽으려고 생각했던 적이 있다 이런 거 체크하는 거 있잖아요. 막 내가 자살해야지 이건 아닌데 죽으면 어떻게 되지? 그냥 죽으면 진짜 그냥 다 아무 생각을 안 해도 되나? 뭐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, 최근에. 근데 죽지는 않을 거예요, 절대로. 죽진 않을 건데 그런 생각도 들더라고요. 그런 생각을 하는 것조차도 저 스스로가 되게 무서웠어요. 되게 무-, 너무 무섭고, 와, 씨, 내가 이런 생각을 한다고? 내가 진짜 긍정에, 어? 긍정하면 난데? 그 정도로 쉽지 않아요. 그리고 지금 당장 울라고 하면은 울 수 있을 정도? 물어볼까요, 한번? <laughs> 그냥 지금 울라고 하면 울 수 있을 정도? 제가 뭐 눈물이 많은 편은 아닌데, 예, 그냥 그 정도? 뭐 머리가 복잡하니까. 근데 생각 외로 뭐 잠도 오고 졸려요. 피곤해요. 일단 일을 오래 하니까 피곤해 보이지 않나요? 일단 일도 오래 하고 신경 쓸 게 많아서 피곤한데 졸리고 뭐 식욕도 있어요. 배도 고프고. 근데 이제 옛날처럼 막 뭐가 맛있는 게 먹고 기쁘거나 이런 건 없고, 일단 친구들하고 이제 막 단체 카톡방에 보면은 그 내용이 잘 눈에 안 들어와요.
이제 대화를 잘 안 해요. 친구들 카톡방에 제가 대화를 안 해요. 한마디도 안 해요. 거의 하루 온종일. 뭐 애들이 재밌는 얘기하거나 어디 여행을 가도 눈에 잘 안 들어와요. 그냥 아예 쳐다다 맨날 같았으면 막 끼어들어서 괜히 막 시비 걸고 장난치고 막 깔깔깔깔 됐는데 이제는 아무것도 안 들어와요. 카톡방 애들 대인관계가 이렇게 끊어지나 봐요. 아, 뭐 끊어지진 않았어요. 주변에도 뭐 친구들도 대인관계도 잘 지내는데 그래요. 일단은 눈에 안 들어오고 아무것도 안, 가게 살려야 된다 이 생각밖에 없어요. 지금은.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가게 살릴 수 있을까? 혹시라도 좋은 뭐 어, 생각 있으면 일단 댓글로 좀 남겨주세요. 제가 라이브 방송을 지금 할 수가 없으니까 구독자도 작고 의미가 크게 없기 때문에 좋은 아이디어 있으면 댓글 같은 것도 좀 알려주시고, 혹시 영상 편집 같은 거 도움을 주실 분이 있으면 좀 그것도 댓글로 남겨주시고, 그리고 혹시 저희가 피자를 pre-cooking을 해놓고 이제 조각 피자를 판매하다 보니까 매일 되게 많이 남아요. 조각 피자가. 혹시 뭐 먹방 하실 분 없나요? 제가 무료로 드릴게요. 먹방 하신다고 하면은 오셔서 밤에 오셔서 좀 버리기가 너무 아까워요. 미치겠어요. 그것도 진짜 손실이 큰데 진짜 먹방 하실 분 있으면 연락 주세요. 댓글로 가게로 오세요. 예, 같이 먹방 촬영하고 저도 좀 같이 촬영 좀 하게. 예, 그럼 제가 지원할 의향 있고요. 그리고 좋은 아이디어 있으면은 저한테도 조언 좀 해주시고, 뭐 최종적으로 지금 현재 가게가 아직 완전 망한 건 아니라서 잘 모르겠다만 뭐 견딜만 하다라고 할게요. 일단은. 예, 일단 현재 제 생각들을 다 정리해서 말씀드렸고 그렇습니다. 현재 제 심리 상태는 일단 가게 어떻게든 살려야 된다. 그리고 솔직히 지금 만약에 이 가게가 무너졌을 때 전 답 없어요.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. 그때 가면 또 그때 가서 인터뷰를 해보겠지만 또 <laughs> 영상을 찍을 뭐 겨를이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일단은 그렇고요. 그러니까 가게 망하면 안 되니까는 제 영상 보시면서 피해갈 거 좀 피해가시고, 궁금하신 거 있으면 저한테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또 그거에 맞춰서 컨텐츠를 만들 것이고요. 의외로 인스타그램으로 저한테 디엠이 많이 꽤 와요. 가게 궁금한 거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. 그런 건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을 해드리니까는, 예, 궁금한 거 있으면 디엠을 주셔도 좋고 댓글을 남겨주셔도 좋고, 저희 브로업피자 그 인스타에 치면 나오거든요. 그러니까 뭐 팔로우 해주시고, 네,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. 그리고 뭐 물어보실 거 있으면 물어보시고 도움 주실 수 있을 것도 한번 제가 댓글은 매일 확인하니까 댓글로 좀 이렇게 일단 의사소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좋은 밤 되세요.